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주장들을 하나하나 좀 짚어볼 텐데, 사실 뭐 전에 이거 관련된 이제 얘기들이 나올 때는 세금 폭탄이라는 키워드가 상당히 회자가 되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많이 이제 반발하는 사람들도 있었고, 시세 반영률을 올리는 거는 세금이 늘어나는 게 아니냐 이래가지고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측면들이 있었는데, 글쎄요, 납세자 입장에서는 이 부동산 가격을 낮게 매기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?
근데 이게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저희가 보기엔 그거거든요. 부동산 토지든 뭐 땅이든 집이든 소수가 너무 많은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.
음.
근데 그 소수의 부동산이 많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보유함으로써 내는 세금보다 뭐 집값 상승, 땅값 상승이 훨씬 크기 때문에 돈이 있으면 그냥 무조건 부동산에 투자하게 되는 게 지금 거의 우리나라의 뭐 현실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는 보유세를 철저하게 내고 보유세를 보유한 가치에 맞게 되는 게 필요하다.
음.
그래서 그래야 이 과도한 토지의 소유를 막을 수 있고 이 소유를 막아야 뭐 집값이 낮아진다던가 뭐 땅값이 낮아진다던가 결국 땅값이 낮아지는 거는 임대료까지도 다 연결이 되는 부분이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그래서 물론 세금은 조금 더 낼 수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부동산 부의 편중을 해소함으로써 오히려 전반적인 부동산 가격이 낮춰지게 되면 오히려 저희는 그게 더 맞다고 보는 거거든요.
네.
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정부의 시뮬레이션대로라면은 거의 뭐 굉장히 미미한 수준, 심, 심하게는 뭐 월 몇천 원까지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또 세금 폭탄이라는 논란은 굉장히 좀 잘못된 거다.
음.